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들의 영재성을 개발하는 질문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모두는 아이들의 영재성을 잘 개발해주고 싶은데 사실상 영재성은 성취 그 자체를 보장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 분야의 우수한 소질일 뿐입니다. 따라서 이 소질을 체계적인 훈련을 통해서 잘 개발시켜줘야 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아이들이 잘 영재성을 꽃피울 수 있도록 성장하고 발전해 갈 수 있는 질문들을 지속적으로 해감으로써 영재성이 좋은 재능으로 꽃피는 그런 어떤 시스템을 갖추게 되는 거죠. 여러분은 평상시에 아이들의 영재성을 잘 키워줄 수 있는 질문법이 무엇이 있는지 알고 계십니까? 제가 영재성을 이룬 인물들을 잘 관찰해 보면은 양육자들이나 또는 선생님들이 그때그때 아이들이 그 성장하는 그 과정에서 굉장히 좋은 영향력을 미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그 팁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 팁을 이론적으로만 이야기하면 잘 이해하기가 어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간단한 실험, 즉 우유표면장력 실험을 소개하면서 그 실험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아이에게 질문을 할지 질문의 원리 4가지를 단계별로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이제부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것을 잘 메모했다가 아이에게 평상시에 대화할 때 이런 원리로 해주신다면 정말 정말 아이의 성장에 큰 도움이 되신다는 것을 느끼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 호기심을 자극하라. 왜 그런 거지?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에게 <laughs> 되나 안 되나 질문을 하면 아이들 싫어하죠. 그런데 평상시에 우리 일상에서 보면은 이제 같이 밥을 먹었어요. 근데 그릇에 기름기가 많이 남아 있거든요. 그러면 엄마가 설거지를 하는 그 과정에서 이상하다. 왜 이 기름기는 물로 하면 잘 안 닦이고 주방용 세제로 닦으면 이렇게 깨끗하게 보득보득하게 닦여지는 거지? 그 이유가 뭐지? 하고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넌지시 아이한테 물어보면 아이는 이미 알고 있는 것가 있긴 하죠. 분명히 기름기는 물하고 다르다라는 건 알고 있어요. 그죠? 호기심을 자극하려면 여러분이 꼭 기억하실 것. 호기심은 그냥 생겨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이미 알고 있는 무언가가 있어야 합니다. 그 기본적인 것과 잘 모르겠는 부분, 그 둘의 사이에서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전혀 아는 게 없다? 그럼 호기심이 안 생겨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다 알고 있다? 그러면은 더 궁금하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의 호기심을 키우려고 한다면 이 호기심이 배우고자 하는 원동력이 되거든요. 여러분들 굉장히 영재성을 이룬 인물들을 잘 보시면 되게 평상시에 자기 분야에서 호기심이 많았던 인물이라는 것 공통적으로 느끼시죠? 그러니까 아이가 공부를 좋아하게 하려면, 자, 다시 질문해 볼게요. 아이가 영재성을 잘 꽃피우려고 하면 그 분야를 계속 해야 하죠. 그죠? 많이 많이 할수록 영재성을 잘 꽃피울 텐데 많이 하려면 어때야 돼요? 내가 싫어하는 거면 할 수 있겠어요? 재밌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재밌고 즐거워야 이 일을 계속하는 거예요. 그럼 맨날 신나고 뛰어노는 것 같이 신나고 재밌기만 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 재미가 꼭 노는 데서만 얻는다고 생각하는데 노는 데서 얻기도 하지만 내가 모르던 것, 궁금하던 것을 깨닫게 되는 기쁨이 굉장히 못지않은 희열이 있거든요. 그래서 호기심은 내가 어느 정도 알고 있는 것과 그리고 모르는 것, 그 사이에서 지금 내가 궁금한 거, 알고 싶은 게 뭔가 요 순간에 호기심이 발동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궁금해하는 순간을 포착하라. 그래서 부모님들께서, 선생님들께서는 아이랑 생활을 하면서 이런 질문들을 이거 왜 그런 거지? 라고 질문을 하면서 아이가 자신이 알고 있던 것과 모르는 것을 연결지어 보면서 뭘 알아야 되는지를 호기심을 갖게끔 해주시라는 거예요. 두 번째, 이해 단계입니다. 아, 그래서 그런 거구나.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자, 여러분들에게 우유 표면 장력 실험을 이야기해 드린다고 했었잖아요. 그쵸? 우유 표면장력 실험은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흔히 알고 있는 실험이에요. 이제 우유에다가 색소를 뿌리고 그리고 주방세제를 이렇게 넣으면 그 색소들이 주방세제에 의해서 우유 표면 장력이 분자 간의 그 조합이 흐트러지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색소 덕분에 발견할 수 있는 실험이에요. 근데 대부분의 부모님이나 선생님들이 아이들과 이런 실험을 할 때 무엇을 하냐면, 우와, 신기하다, 예쁜 마블링이 생겼네, 이러고 말아요. 그러면 여기서는 절대로 아이들의 지적인 그런 어떤 영재성을 개발하는 거 절대 불가능합니다. 이런 거는 그냥 아, 예쁘구나 하고 끝이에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오늘 얘기하는 것처럼 영재성을 자극하는 질문이 되려고 하면 아하, 그래서 그렇구나 라는 부분들이 있어야 하거든요.
자, 그러려고 하니까 아이들에게 모든 액체에는 분자가 있죠. 그럼 이 분자들끼리 꼭 붙어 있어서 그 물질을 이제 지탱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유에도 있고 물에도 있는 거예요. 근데 우유에다가 주방세제를 넣잖아요. 그러면 주방세제에는 이 분자를 분리시키는 이런 두 개의 이중구조가 있어가지고 주방세제가 딱 떨어지면서 우유 분자가 느슨해지는 거예요. 근데 이 느슨해지는 현상을 눈으로 보기 위해서 색소를 투하한 거거든요. 그래서 자, 여러분 실험 한번 보시고 그 다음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활동 준비물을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우유를 준비해 주시고 주방용 세제, 그 다음에 색소나 물감들을 준비해 주시는 거예요. 근데 무엇보다도 색소가 훨씬 더 실험에는 효과적이니까 여러분들 색소, 마음에 드는 색깔을 이렇게 한 세 색깔 정도 준비해 주시고 이렇게 접시를 준비해 주세요. 또 면봉과 함께 또 핀셋이라든지 젓가락까지 활용하면 충분히 준비물이 준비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여러분들과 실험을 시작할 텐데요. 자, 실험은 크게 세 단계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어떤 것부터 먼저 해주냐면 우유를 1단계에서 먼저 접시 위에 넉넉하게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우유라도 괜찮아요. 우유를 넉넉하게 부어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이 우유에 말씀드린 것처럼 표면 장력이 있다라 그랬죠? 모든 액체에는 분자끼리 서로 꼭 붙들고 있는 그런 힘이 있어요. 근데 이 분자의 움직임을 관찰하기 위해서 이제 색소를 위에다 떨어뜨려 볼 거거든요. 자, 색소를 떨어뜨릴 때 유의하실 것은 충분히 많은 양을 떨어뜨리는 게 중요해요. 그 속으로 더 많이 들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색깔을 많이 투입하는 거 좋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실험을 해보니까 색소가 많이 들어갔을 때 훨씬 더 색깔 변화가 더 눈에 띄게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색깔을 넣되 지금 저는 노란색과 초록색, 빨강색 세 가지 색을 활용해서 스포이드를 활용해 가지고 우유에다가 색소를 많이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자, 색소를 충분히 우유 여러 곳곳에다가 이렇게 넣어두면 아직은 지금 우유 속에 그냥 들어있는 상태거든요. 자, 그러면 이 위에다가 우리가 주방세제를 넣을 거예요. 그러면 주방세제가 우유 분자를 분리시키게 하는 실험을 하는데 여기 주방세제 있죠. 충분히 면봉을 활용해서 이렇게 많이 묻힙니다. 탈지면을 활용해도 좋습니다. 솜 있죠? 솜을 활용해도 좋아요. 자, 이제부터 눌러볼게요. 어떻게 될까요? 짠!
자, 꾹 눌러주니까 주방세제가 들어가자 우유 표면 장력이 쫙 분리를 시키고 있어요. 우유에 있는 표면 장력을 이렇게 분자들을 이렇게 분리를 시키니까 물감이 우유 분자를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색소가 이렇게 움직임이 보이시죠? 네, 여러분 여기에다 색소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더 많이 넣으면 훨씬 더 예쁘고 화려한 마블링을 관찰하실 수 있으세요. 중요한 거는 이렇게 우유 분자를 분리시키는데 주방세제가 분자를 분리시키는 역할을 한다라는 거, 그리고 이렇게 색소를 통해서 우유 분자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우리 눈으로 관찰했습니다. 여러분 실험하는 거 간단하죠? 할 수 있겠죠? 네, 실험 잘 보셨죠? 이렇게 마블링이 생기는 걸 했어요. 그러니까 아하, 2단계에서는 이래서 우유 표면 장력 실험, 즉 주방세제의 성분은 이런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우유 표면을 분리시키는 거구나 라는 것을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알아들은 게 있도록 이렇게 질문을 하시고 확인을 하셔야 돼요. 세 번째 단계는 창작, 응용의 단계입니다. 이것은 이해한 내용으로 나는 이것을 활용해서 어떻게 새롭게 표현, 재구성을 해볼래요 하는 단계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의 다중지능에 대해서 제가 인큐TV를 통해서 다 차곡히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음악, 미술, 공간지능도 기억하시죠? 신체 운동지능, 언어지능, 뭐 심리학, 그러니까 대인관계, 개인 내지능, 자연친화, 논리수학지능, 굉장히 여러 가지 다중지능을 소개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것을 오늘 했던 우유 표면 장력 실험을 가지고 음악적으로 표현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방 세제가 딱 닿았을 때 마블링처럼 이렇게 예쁘게 색소들이, 분자들이 움직이면서 색소들이 같이 따라서 움직였던 것을 음악으로 소리로 막 표현해 볼 수 있을 거고, 그 아름답게 표현되는 입체적인 모양을 그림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 뭔가로 신체 운동으로 굉장히 몸으로 이렇게 예술적으로 표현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현상을 언어로도 표현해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창작, 응용하는 것을 얘기를 해드렸는데요. 영재성을 발현하는 아이들의 특징은 절대로 지식을 이해하는 단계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3단계, 즉 창작의 단계가 꼭 들어가는 게 중요해요. 기억하시겠죠? 별 3개입니다. 이렇게 창작, 응용하게끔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험을 똑같이 했는데 아이가 이 부분에 대해서 아, 이렇게 음악적으로 표현해 볼 수 있고, 아, 이렇게 몸으로 표현해 볼 수 있고, 그림으로, 또 시로, 글로 이렇게 써볼 수가 있는 거죠. 나아가서는 이것을 네 번째 단계, 성취감의 단계로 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전이입니다. 뭐냐면은, 아, 이게 되네? 내가 해냈네? 이렇게 음악으로 했네? 미술로 해봤네? 몸으로 해봤네? 이렇게 하면서. 그런데 과학 쪽에 흥미가 있는 아이들은 계면활성제라는 용어, 이건 뭘까? 그리고 이 계면활성제가 우리 몸에는 안 좋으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이 어떤 분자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야채 같은 데 있으면은 야채에 묻어있는 농약 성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떼어내야 되잖아요. 세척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주방용 세제나 야채, 과일용 세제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또 다른 방법은 없을까? 이런 분자를 떼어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하면서 새롭게 또 초음파 세척기 이런 것까지도 연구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성취감을 통해서 전이로까지 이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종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재성을 키우는 그런 촉진하는 질문법은 따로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해드렸는데, 아이들에게 단순히 와 예쁜 마블링이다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아이들에게 항상 호기심을 자극해라. 그리고 두 번째는 아이가 내가 몰랐던 부분을 이해하게 지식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되게 한 다음, 세 번째 단계에서는 그걸 가지고 우리는 무엇을 표현해 볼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통해서 창작을 해보는 거예요. 그것도 아이가 좋아하고 재밌어하는 방법으로. 거기서 탐구를 하다 보면 그것이 전이가 돼서 점점 좋은 영재성으로 발전해 갈 수 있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아이들에게 꼭 과학 실험만 얘기하려고 하고 아이들이 음악적으로나 미술적으로 하면 아, 난 딴따라는 싫어 하면서 자꾸 공부 쪽으로만 얘기하는데, 여러분 여기서 절대 유의하세요. 어린 시절에는 놀이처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음악을 하든 미술을 하든 몸으로 하든 쟤는 왜 이렇게 맨날 뛰고 놀아? 얼마든지 좋습니다. 아이가 좋아하는 걸로 그것을 깊이 창작하고 응용할 수 있게 되면 그걸로 충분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이 트랜스퍼가 되기 때문이에요. 아이가 어떤 것에서 지적으로 희열을 느껴보면 그걸로 그대로 머무는 게 아니라 다음 단계로 계속 계속 발전해 가거든요. 그리고 네 번째는 아이가 쨍 하고 성취감을 느낀 다음에 그 다음을 점점 더 파고들게 전이시켜보게 더 깊은 지식을 추구해 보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 영재성 성취를 돕는 특별한 질문법입니다. 우리 다양한 영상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의 숨은 재능, 크던 작던 아이의 재능을 소중히 키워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